안녕하십니까. 복을 퍼드리는 복조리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는 가장 큰 행복입니다. 경매물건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권리 분석 없이 사건 내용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경매물건 소재지는 경상남도 창원시 의창구 북면 대산리 60-1번지입니다. 법원은 창원지방법원 본원입니다. 사건 번호는 2018타경11110입니다. 개시결정일자는 2018년 9월 11일입니다. 물건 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 일괄 매각합니다. 대지 70.78평입니다. 일반 철골 구조 및 샌드위치 판넬 구조입니다. 2층 주택이고 면적은 1층 12.34평, 2층 11.61평, 주택 총면적 23.95평입니다. 제시의 건물 및 다수의 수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자세한 사항은 대법원 경매 사이트에서 알아보시면 됩니다. 감정가는 1억 6,994만 5,400원입니다. 2019년 10월 11일 1차 유찰입니다. 2019년 11월 8일 2차 유찰입니다. 2019년 12월 11일 3차 매각 기일입니다. 최저 매각 가격은 1억 876만 5천원입니다. 마을 안에 있는 주택입니다. 아스팔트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인근으로 도로 발달이 잘 되어 있고 인근 도심과도 크게 멀지 않아 접근성이 좋아 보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2019년 12월 11일 오전 10시 전까지 창원지방법원 본원별관 제103호 법정으로 방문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